여기서 보시게 되면 밑도 끝도 없이 제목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활성화 에너지와 효소. 모르긴 몰라도 효소는 도와주는 애야. 물질 대사를 할 수 있게 도와줘. 근데 밑도 끝도 없이 활성화 에너지가 나왔어. 그럼 얘와 얘가 무슨 관계가 있으니까 같이 나왔겠지. 그럼 무슨 관계일까? 자, 먼저 활성화 에너지를 보자. 사전적 의미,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 공급해 주어야 하는 최소한의 에너지. 여기서 살짝 다시 한번 최소한의 최소한의 에너지를 이렇게 말하면 무슨 말인지 좀 헷갈려. 자, 편하게 다시 쭉 지우고 얘를 좀 확대할게요. 지금 여기서 보면 반, Y축이 에너지인데 반응물이 가지고 있는 반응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여기 있어요. 보이지? 그 다음에 생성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여기에 있어요. 그러면 반응물이 갖고 있는 에너지와 생성물이 갖고 있는 에너지 누가 더 많아? 얘가 더 많지. 그럼 반응물 생성물 되면 될 때 에너지 양이 줄었지. 라는 말의 뜻은 이만큼의 에너지가 어떻게 됐다?
방출.
그래, 나갔다. 그걸 발열 반응이라고 하면 되겠네. 음, 나갔으면 이화작용이 되겠다. 쪼개지면서 에너지 나가야 되니까. 근데 생각해보자. 또 하나. 예를 잘 들어주는 게 좋아. 내가 라면 끓여 먹을 거야. 그럼 냄비에다 물 넣고 라면 넣어? 언제 라면 넣어?
물 끓이면.
그래, 나 어려운 거 안 물어. 끓을 때 라면 넣잖아.
네.
그러면 언제 끓어? 백 도씨가 됐을 때. 그러면 물을 가면 열을 줘서 에너지를 줘서 물이 언제가 될 때까지 백 도씨가 됐을 때 끓지. 근데 구십구 도 줬어. 끓어 안 끓어? 안 끓어. 백오십 도 줬어. 당연히 끓지. 물이, 물이라는 애가 액체가 수증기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받아야 돼? 에너지, 열이 백 도씨가 될 때까지는 에너지를 받아야지만 변하지. 이해가 됐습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서 활성화 에너지라는 건 최소한의 에너지야. 반응물이 생성물이 되기 위해서 받아야 되는 최소한의 에너지를 우리는 활성화 에너지라고 해요. 근데 아까 제목이 뭐였었지? 제목이 활성화 에너지와 효소지. 이쪽 보세요. 여기서는 효소가 없을 때 활성, 어, 이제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 활성화 에너지를 말, 한국말로 너무 기니까 large E small a라고 해요. 그래서 활성, 효소가 없었을 때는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받아야 돼? 없었을 때는 최소한 이만큼의 에너지가 들어가야 일로 넘어가겠지요. 오케이? 근데 어? 이거 이화면 에너지 방출인데 왜 들어가요? 이만큼 들어왔다가 이만큼 들어와서 이만큼 나갔어. 그럼 결국엔 이만큼 나간 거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야. 뭐가 중요하냐? 효소가 있어. 효소가 아까 내가 배운 효소가 뭐였지? 효소가? 한 단어만 기억해. 효소. 헬퍼, 헬퍼. 도와주는, 도와주는 거야. 뭘 도와줘? 활성화 에너지가 있었을 때 그림으로 보자. 활성화 에너지 값이 어떻게 돼? 그치. 이만큼 받아야 넘어가던 애가 이만큼만 받고도 넘어가지. 그럼 당연히 이 빨간색에 비해서 파란색이 너 어떻게 될까? 반응하기가. 그래. 눈이 있으면 보세요야. 활성화 에너지라는 것은 반응하기 위한 최소한의 에너지라는 사전적 의미인 것 뿐이야. 그러면 요 높이만 생각해. 근데 효소가 있으면 뚝 떨어지겠지? 그럼 나온 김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가자. 이런 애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애가 있냐면 음, 이런 애도 있지 않을까? 원래 효소가 없었을 땐 이만큼의 에너지를 받아야 넘어갔는데 어떤 물질을 넣, 효소 어떤 걸 넣어줬더니 이렇게까지 더 올라갔어. 그럼 반응을 잘하게 한 거야? 못하게 한 거야? 그치. 못하게 하는 효소도 촉매도 있어요. 음, 그냥 듣기만 해. 방부제라고 들어봤나?
들어본
방부제가 뭐 하는 거야?
그거 좋아.
그 김에 보면 방부제 꼭 들어있지 않니?
아, 네.
알지? 그게 그 김이 반응 변, 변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변하지 않게 유지해주는 거야.
유지.
왜 유지하느냐? 방부제가 들어가면 이게 높아지는 거야. 변화를 못하게 한다가 아니라 활성화를 높임으로 인해서 반응을 잘하게 하는 게 아니라 더디게 해주는 거지. 안 변한다가 아니라 더디게 해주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방부제들, 이걸 나중에 조금 더 심화해 가면 이걸 정촉매, 활성화 에너지를 높여주는 부촉매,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주면 정촉매라는 말을 씁니다. 듣고 그냥 넘겨요. 요건 나중에 문제 풀다 보면은 조금 좀 심한 문제에서 살짝 언급하기도 하는데, 이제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어. 뭘 할 수 있냐면 활성화 에너지와 효소는 뗄래야 뗄 수가 없다. 활성화 에너지가 뭐지? 요거 요거 높이, 요 높이 넘어가야 반응하잖아. 근데 효소를 넣어주면 어떻게 돼?
그치, 줄어들어. 효소가 있으면 왜 물질 대사를 돕냐면 물질이 변하려면 합성을 하거나 분해하려면 활성화 에너지가 필요하거든. 이걸 낮춰주는 거야. 그러니까 반응하기가 어때? 수월해지겠지. 자, 활성화 에너지가 작은 물질은 반응 속도가, 그치? 활, 자, 외우지 마. 활성화 에너지가 작다는 건 그래프상에서 요게 어떻다는 거야?
낮다.
그치. 그러니까 넘어가기가 어때?
쉬워.
그래서 속도가 빠르다라고 한 거야. 외우지 말자. 그런데 생명체 내의 효소는 활성화 에너지, 여기 있네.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 활성화 에너지, 외우지 말고 머리에서 그 그래프, 요거 그래프를 떠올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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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걸 어떻게 해준다고? 떨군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쉽게 넘어가겠지? 오케이. 그래서 효소라는 건 생체 촉매. 원래 촉매라는 아이가 원래 용어는 효소라는 용어가 아니라 원래 촉매여야 돼. 촉매인데 촉매는 이렇게 활성화 에너지를 변화시켜주는 걸 촉매라고 하는데 우리 몸에 있는 촉매를 생체 촉매, 줄여서 효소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상에 효소라고 하던 촉매라고 하던 해도 뭐 특별히 문제되진 않아. 오늘 효소 배웠는데 촉매가 뭐예요? 효소가 촉매야. 음흠. 생명체 내에서 촉매 역할을 하는 단백질 생명체 내에서 합성을 여러 가지 것을 한다. 여기서 그대로 높은 온도의 성질이 변해서 온도가 높으면 이 효소는 기능을 상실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효소의 주성분이 단백질이거든. 단백질은 온도와 pH 되게 민감해요. 아니, 때려쳐. 그냥 온도가 높으면 너 죽지. 아, 얘 때문에 그래. 얘 때문에 죽는 거야. 물질 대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반응과 일시적으로 결합하여 활성화 에너지를, 여기 있네. 중요한 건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겠죠. 근데 여기서 삼 번과 사 번이 중요해. 시험제상에서 하나의 효소는 하나의 특정 반응물, 여기 하물과만. 자, 생명과학에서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 아밀레이스 들어봤니? 입에서 나오는 거. 이거 누구 분해해? 탄수화물. 트립신은 단백질을, lipase는 지방을. 그래서 아밀레이스가 단백질이나 지방은 건들지 않아요. Only 탄수화물만 분해합니다. 마찬가지로 효소는 그 어떤 효소는 그 물질하고만 반응을 해요. 여기서 잠깐만 말로만 들어. 진화론적으로, 아니 그러면 예를 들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바, 음, 물질 대사가 한 이만여 개가 있거든. 그러면 이만여 개의 물질 대사를 하려면 효소가 몇 종류가 있어야 돼?
이,
이거 대로라면 이만여 개가 있어야 되지. 그럼 너는 그럴래? 아니면 한 효소가 이 물질 대사, A라는 물질 대사, B라는 물질 대사, C라는 물질 대사에 관여하는 게 더 나을지.
후자.
그치.
아니, 물질 할 때마다 다, 다 다르고 그 많은 걸 다 만들 바에는 한 효소가 얘, 얘, 얘 관여하는 게 더 효율적이잖아. 인정했지? 자, 근데 왜 진화론적으로 효율적이지 못하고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했을까? 듣기만 하세요. 뭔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그 효소가 망가졌어. 어떤 이유로? 그러면 요 A라는 물질 대사, C라는, B라는 물질 대사, C라는 물질 대사 다 뭐가 되니? 일을 할 수가? 그치. 그러니까 어떤 효소가 망가지면 그 애만 망, 일을 못하면 되는데 얘가 하나가 두세 개 되면 이 하나가 두세 개 일을 다 못하게 되니까 더 위험한 거지. 비효율적이긴 한데 안전하지. 자, 그럼 너희 다시, 다시 물어볼게. 효율적으로 살래? 안전하게 살래? 전 짧고 굵게 살래? 뭐 이런 애들 있어. 젊은 애들에서 짧고 굵게 산다고 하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얇고 길게 사는 게 더 좋아. 그러니까 어, 내 성격, 어, 왜 그러지? 난 이십 대 때 막 친구들 막 놀고 막 이러고 막 이랬잖아. 그때 이렇게 보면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만 했어. 즐거움, 이십 대 때 늘 즐거움 하다가 지금 막 놀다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돼서도 일할 것 같, 어, 끔찍한 거야. 그 조금씩 어차피 이십 대도 살겠지만 삼십 대도 살 거 아니야. 사십 대도 살 거고. 너 같으면 이십, 삼십 대 즐겁게 살고 이십, 삼십 대, 이십 대 즐겁게 살고 사십, 오십 대 계속 일할래? 이십 대 때 빡세게 살고 사십, 오십 대쯤 편하게 살래? 누구가 잘 잘못은 없어. 선택이야. 나는 후자 쪽을 택했어. 아, 난 사십, 오십 대 때 좀 편하게 살고 싶은 거야. 그러려면 지금부터 일해야지 뭐. 음. 효율성이야. 외우지 마. 하나의 효소는 하나의 특정 인 반응물에만 안전을 위해서 진화론적으로 거듭을 했어요. 근데 우리 몸이, 인간이, 생명체가 바보가 아니야. 잘 봐. 되게 비효율적인 거 맞아. 근데 얘가 이거를 보완했어. 어떻게? 물질대사는 여러 단계 반응을 거치면서 여러 단계 반응을 가면서 종류가 다르긴 해. 그 다음에 여기서 봐. 반응 후 효소는 분리돼서 다른 반응물과 결합하여 재사용. 다시 효소가 반응을 하는데 도와줬지. 그럼 효소가 도와준 다음에 다시 와서 또 일을 해. 다시 할게. 반응물 생성물 될 때 효소가 관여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만여 개가 있으면 이만여 개의 종류가 있긴 한데 그 수는 종류는 많은데 개수는 조금 만들어도 돼.
도와주고 또 돕고 또 돕고 할 때마다 효소가 개수가 같이 반응하는 물질이 많을수록 효소도 늘어나는 게 아니라 효소는 적게 있어도 돼. 왜? 쓰고 또 쓰고. 효소는 도와주기만 하니까. 그러면 삼 번과 오 번이 약간 뭐랄까 보완적 역할 일 대일 반응이긴 하지만 얘가 백 개 있다고 해서 얘가 백 개 있을 필요는 개수는 없지. 재사용이 가능하니까. 그러면 삼 번과 오 번이 약간 매치가 될까? 오케이. 그래서 유식한 말로 삼 번 같은 경우는 효소 기질 반응 특이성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재사용을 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좀 이야기 듣고 문제 풀다가 어 기억이 안 나? 그러면 어 뭐지 하지 말고 개념을 다시 보든지 영상을 다시 한번 보세요. 앉아서 공부하는 건 수학, 영어나 열심히 공부해. 외우고 풀고 외우고 푸는 건데 과학은 포인트 잡는 게 더 중요해. 오케이. 잠깐 끊었다가 또 가도록.